어, 예. 이제 그 우리 중년의 여성분들이 이제 중년이 되면 남편분과 이렇게 사이가 조금 소원해지나요?
그 중년도 보통 요새 보면 그 은퇴 시기가 다 달라요.
네. 음, 음, 네.
은퇴 시기 이게 참 중요해요.
음,
마흔다섯에 혹은 사십 대 초반에 직장에서 잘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음,
이 사십, 사십 대 중반에 잘리는 사람이 제일 불쌍해요.
어, 예.
제일 많은데. 왜냐하면 다른 데 직장 가기가 애매해. 더 젊을 때 잘리거나 하면 이직이라도 하지 어떻게.
음, 음,
근데 이직도 안 되고 사십 대 중반이면 다른 회사에서도 잘 안 받으려고 그래.
음. 아유, 그러면은 이제 이런, 네.
근데, 예, 그런데 오십 대 중반이면 이미 사회적 의미를 많이 했어. 좀 나아.
음, 네.
그리고 저축도 좀 했고. 예.
그러면 이제 이런 상황에서 이제 힘든 상황이 오기 때문에 남편분과의 사이가 조금 소원해질 수 있다.
예. 소위가 소원해지는 게 아니라 어떨 때는 원수가 돼요.
예. 아, 원수가 되기까지 하다 하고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런 남편의 사랑을 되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있죠. 그냥 저는요, 이거를 뭐 몇 가지 법이다 뭐다 이렇게 뭐 심리적으로 분석은 안 하고 그냥 남성들의 푸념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오늘.
예. 예. 예, 예. 푸념이요.
푸념.
네.
아휴, 근데 그 분명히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남자는 남자대로 중년 돼서 오십 대 중반 되고 그 직장 잘리고 잘 취직 안 되고 자기 수입이 없, 없어서 마누라가 그 돈, 혹시 모아놓은 돈은 좀 있을지 몰라도 마누라가 그 경제권 다 차지하고 있고 돈도 안 주고 용돈 좀 달라고 그러면 아주 적이거든.
예. 음.
아주 그 인간으로 안 보지. 완전히 응? 자기 돈 뺏어가는 강도로 보지.
어,
근데 그러면서 이제 남자는 그거지. 야, 내가 이거 어디 가서 살아야 하나.
어디 가서 살아야 하나.
그렇죠.
예.
생각을 해보세요.
예.
내가 어, 어떤 사람 하나 봤는데 그 사람도 그 학교 선생으로 해가지고 다 해가지고 그 저거 뭐예요. 연금도 다 타고 그래 몇백씩. 근데 그걸 마누라가 장악을 했어. 그리고 얼마 주는 줄 알아?
예. 얼마 주는데요?
한 달에 사십만 원.
한 달에? 사십만 원이요?
사십만 원하고 한 달 살아, 살래.
아,
그런데 그 남자가 막 빈 거야. 이십만 원만 올려달라고. 두 달을 빌어, 비, 빌어가지고 십만 원 올렸어.
음, 음, 빌어서 올리셨어요.
예, 십만 원.
예. 십만 원.
속으로 울어, 남자들. 좀 그런 짓 좀 하지 마요.
아, 많이 힘드시겠다.
그 남자들이 정말 자기가 돈 벌 때는 그래도 좀 남편 대접을 조금 해줬는데 딱 끈기 잡고 집에 들어앉자마자 그 여성분들이 남자 알기를 그 돈 쓰는 기계로 안다고.
네. 음. 음.
그러니까 가능한 한 주지 말아 말자.
음.
저거 용돈 주면 이거 돈 뺏기는 강도다 말이지. 돈 뺏어가는 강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버리니까 남자가 그런 꼴을 한번 당할 때마다 얼마나 속으로 슬프고 우울, 그 눈물 나고
어.
그 서럽고 내가 왜 이것을 위해서 평생을 노력했던가.
서럽고. 예. 음.
차라리 내가 그때 경제권을 다 안 주고 내가 차지하고 내가 모아서 했으면 지금도 내가 돈을 줬으면 이런 꼴을 안 날 텐데 내가 받은 연, 연금 삼백여만 원 중에서 돈 사십, 돈 오십만 원 타기가 이렇게 힘이, 힘이 든단 말인가.
음. 음.
나 같으면 그런 일 한번 나가면 가서 당장 연금 통장 내 이름, 그, 그 통장 없애버리고, 왜냐면 내 거니까. 내 이름으로 바꿔버리고 안 줘.
네.
씨, 나 같으면.
예. <laughs> 음.
안 줘, 나 같으면. 이혼 각오하지 뭐. 근데 그것도 안 돼. 왜?
그렇죠.
백오십 나눠야 돼.
아. <laughs> 네.
<laughs> 그러면 백오십 갖고 나가서 월, 원룸 가잖아? 그럼 백만 원 한 달 경비 나가면 다시 그거 오십만 원 돼.
음. 음. 음.
<laughs> 똑같아.
음. 네.
하여튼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좀, 좀 남편의 자존심을 너무 건드리지 말고 좀 돈 문제나 그런 거 여유로워지고, 그리고 그랬더라.
예.
두 번째, 그리고 사사건건 잔소리야.
네네. 사사건건 잔소리요?
예. 그러니까 남편이 보기 싫은 거지.
아.
자기 눈에 띄면 잔소리야.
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저거 해라. 그리고 저, 저 이런 거 하는 건 당신이 안 해봐서 그렇지 안 좋다.
네.
물론 막 그, 그 아내 눈에는 남편이 밖에서만 있고 집, 집안 살림도 모르는데 와가지고 이렇게 있다고 전부 다 잔소리 할 일밖에 없을 수도 있어.
네네. 음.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근데 남자, 남자 입장에서 이거 갑자기 당하는 거야.
아.
생전 안 해보던 거. 그리고 속으로 하기 싫고 내가 정말 이런 것까지 하면서 살아야 되나 하는 생각이 막 굴뚝 같은데 그거를 계속 잔소리를 들어야 돼.
음. 아. 아. 그렇구나.
눈물 나지.
예. 네.
그럼 세 번째,
네.
이 삼식이 취급하는 게 있어.
예?
삼식이.
삼식이 취급이요?
예. 돈 사십만 원 주면서 어디 가서 밥 사 먹으라는 거야.
어. 아. 삼식이면은 하루 세 번 밥.
하루 세 번 밥.
<laughs> 네.
이해는 가.
아, 용,
생전 뭐 그 남편 맨날 뭐 안 들어온다고 그럴 때 뭐 아침도 아침은 안 해, 그 직장 아침은 안 해줬었고 점심과 저녁을 밖에서 해결하고 들어오니까 자기 것만 그냥 쉽게 해결하고 됐는데 이게 남편이 삼식이가 되다 보니까 이건 다 해야 돼.
네. 예. 예. 그러니까 용돈이 사, 사십만 원밖에 안 돼서 집에서 하루 세 끼를 다 해결할 수밖에 없는데 이거를 이제 삼식이 취급을 하면서 조금 구박 아닌 구박을 받는다.
구박 아닌 구박이 눈물이 나게 구박해.
눈물이 나게 구박을 한다.
밥도 안 차려줘. 뭐 알아서 먹어. 뭐 해놓지도 않아.
아, 예.
그리고 그냥 밥 먹을 때만 되면 눈 부라려.
음,
남자는 어디 가서 살아야 돼?
그러지 좀 마라.
차라리 남성분이요.
네. 예.
요리하세요.
음, 음,
요리 배우세요. 요리 간단합니다. 그냥 국, 국 서너 개 내서 너덟 개
음.
있잖아요. 제일 어려운 건 이제 곰국 끓이는 거잖아요.
네.
그거 배우면 금방이에요. 피 빼는 법, 스물네 시간 동안 해서 피 빼는 법 배우고, 고는 법 조금만 배우고, 그 중간에 고기 이렇게 걷어내는 법만 배우고 이렇게 하면 쉬운데, 그 곰국이 하나가 기본으로 있으면 김치찌개, 된장찌개, 무슨 찌개, 무슨 찌개 한 서너 가지는 그냥 나와요.
음,
그러면 돈 얼마 안 들어요, 그거. 곰국 뭐 너무 그 사골, 그, 그 족발이다 사골이다 너무 한우 쓰려고 그러지 마시고 수입 참 좋거든요.
네.
네덜란드제나 뭐 독일제나 뭐 브라질제나 그거 싸요.
네. 맞는 말씀이세요.
예. 그거 싼데 그거 그냥 갖다 놓고 그거 한 번만 끓이면 그거 한번 배우세요.
예. 네. 음, 예.
인터넷에도 많고 안 돼 마누라 보고 좀 가르쳐 달라고 그러니까 내가 해 먹으려고 네가 좀 가르쳐 주면 좋겠다 그러면 얼마나 좋다고 가르쳐 주겠습니까?
음, 음,
그러니까 남, 남성들이 일단 이렇게 오면 밥 차려달라고 그러지 말고 자기가 하세요.
예.
된장국, 김치찌개, 곰국, 육개장 뭐 등등 이런 것들은 아주 쉽게, 생각보다 쉽게 만들. 근데 그것만 하면 돼. 밥, 밥, 그 밥기계, 그건 뭐죠?
밥솥이요?
아, 어, 압력밥솥.
정, 압력밥솥.
그거는 물 맞추는 것만 알면 그냥 스위치만 꽂아놓고 메뉴만 눌러놓으면 한 시간 후면 밥 다 돼. 너무 잘 돼.
네.
그래가지고 한 번에 해가지고 그 뭐예요? 이, 이, 그 밥 용기 있죠.
네.
밥, 밥 담아놓은 용기에다 넣어가지고 그 냉장고 속, 냉동고 속에 넣어두면 일주일에 한 번만 하면 돼.
냉동, 냉동 보관. 예. 예. 꺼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
예, 전자레인지 사 분만 돌리면 돼.
예.
한 번만, 일주일에 한 번만 하면 돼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삼, 삼식이 취급을 하지 좀 말아주시고요.
예. 그다음,
그거 눈물 나요, 남편은.
음, 예, 예, 예,
그 다음에 남편분은 음식 좀 배우세요. 사실 하루에 세 번 먹는 건 세 번 내내 차려달라면 여자 어디 갈 길 없어요.
예. 힘들기는 해요.
예.
예.
그럼 네 번째, 남편하고 무슨 싸움만 붙으면 거기서는 가만히 있다가 있는 대로 다 하다가 자식들 불러놓고 자식한테 남편 욕해.
네.
근데 장성한 자식들이 어쨌든 근본적으로 보면 그 마누라하고 연결이 돼 있거든요.
음, 예, 그렇죠.
감정적 연결이.
예.
왜냐면 아, 나와서 기른 게 거긴데 남편은 밖에 나가서 놀면서 돈 갖다가 해준 것밖에 더 있어.
아무래도 엄마랑 또 보낸 시간이 더 많고, 예.
근데 그, 그것도 참 눈물 나는 거야. 우리는 정말 자식을 위해서 뼈가 갈아지도록 일을 했는데 지금 와서 보니까 지네 셋이 합해가지고 남편 욕만 하고 있어.
아, 음, 아,
눈물 나지.
소외감 느끼시겠어요.
소외감 정도가 아니야.
정도가 아니에요.
무슨 쌈만 나면 와가지고 잔소리 들으래.
아,
셋이 합해가지고. 그것도, 그것도 침 튀기면서 해.
아이고.
눈 부라리면서.
아, 음,
그리고 막 마누라 보고 따로 살라고 막 애들이 그러고.
음,
그러면 속으로 그래. 야, 내가 저런 거 기르려고 그 짓을 했나.
어,
남자분들 잘 들어요. 아직 그 나이가 안 되신 분들이면.
음,
너무 자식들한테 투자하려고 하지 마요.
어,
다 자기 길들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 돈을 어느 정도 가져야 돼.
음, 예.
챙겨야 돼.
그 다음은 어떤 게 있을까요?
섹스를 하는데 자기 아, 아프다고 안 해.
아, 아내분께서요.
어.
예,
그럼 아, 아픈 건 저고.
예,
나도 이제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그냥 공허한데 어디 가서 해결하는 거야.
예. <laughs> 아, 아내마저 거부하면,
예. 아이는 뭐 나이를 먹으면 정말 할 말이 아니지만 서로가 방구 냄새들이 지독해.
예,
그 밤에 방구가 이렇게 나와.
음,
왜냐면 소화가 안 되니까.
예,
그러니까 효소제를 따로 먹어야 되는데 효소 같은 거 소화 효소나 장 효소 같은 거 따로 안 먹으면 아주 냄새들이 지독하거든.
음,
그, 그 노인네들 그 몸에서 냄새 난다는 게 그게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게 장에서 흡수돼가지고 그래가지고 나가면 그 이상한 냄새가 나거든.
음, 예, 예,
그러니까 그 독일제 좋은 것들 많아.
예,
독일제나 뭐나 이런 것도 아이허브 가면 그 소화 효소하고 장 효소는 반드시 먹어줘야 돼. 근데 장 효소는 면역도 저기 하기 때문에 장 효소는 반드시 먹어줘야 돼.
음, 음,
내가 상표 이름은 얘기 안 하겠지만 독일제가 세계 최고야. 그건 암 치료제도, 암 치료할 때도 그거는 복용해요.
어,
그러면 몸에서 냄새가 없어지긴 하는데, 근데 방구들이 세니까 여자도 이제 그때 되면 방구 맡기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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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도 신혼 때나 뭐 조금 잘할 때나 방구 한번 끼고 배시시 웃고 막 밖에 나가서 화장실 가서 끼고 그랬는데 이제는 그런 거 없어.
음, 네.
속사포야.
예. 네, 아까 성생활을 이제, 예.
아니 그래서 이제 각방을 쓰는데 그러고 나서부터는 성생활을 안 해.
<laughs> 예. 음,
아프다고 안 해. 아니 아픈 게 지 책임이지.
음.
병원만 가면 그 얼마든지 요새는 낫다고 나, 안 아프게 할 수가 있는데 병원도 안 가.
그러니까 냄새가 부부 사이의 원인이 되어서, 네.
아니 내 냄새가 아니라 그것 때문에 각방을 쓰게 된다 이거지.
그것 때문에 각방을 쓰게 된다.
음, 서로 간에 각방 쓰게 돼. 그리고 사는 그 시간도 안 맞고 뭐도 안 맞고 여자들 아침이면 또 거기서 화장품 냄새 풍기고 막 이러니까 싫거든.
네. 음, 음,
자, 그래서 성생활을 안 하게 돼.
네.
섹스리스로 가.
아, 어쨌든 여러 가지 복합적인 요소들 때문에 방도 따로 쓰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성생활도 안 하게 된다.
예. 섹스리스로 가면 한번 다투면 풀 길이 없어.
예. 아,
둘이서 사이가 좋아질 길이 없어. 한 번씩 싸우고 나면 한 번씩 해주고 그래서 뭐 사랑 안 해, 마 안 해, 뭐 쪽쪽 빨고 뭐 집어넣고 그래야 그 저희가 되는 건데 정도 붙고 뭐도 붙고 하는 건데 이 사실은 남녀간에 제일 큰 대화가 섹스거든.
예. 예. 네. 음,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안 한다고 딱 버텨.
음, 음.
그럼 남자가 심정이 어떻게 돼? 난 어디 가서 하소연해?
아.
공중 맨날 공중 공중에다가 싸야 되나?
<laughs> 네.
여자 옆에 놓고 더 괴롭지.
예, 예.
그, 그래 그 흔히들 뭐 아우 그 뭐 마누라랑은 못하겠어 아니면 뭐 남편하고는 못하겠어. 그럼 결국 이제 딴 남자 딴 여자 보는 건데 그것도 돈이 있어야지.
음. <laughs> 음.
여자 하나당 간수하려면 이백만 원은 깨져요.
아, 예. 그래서 이제 성생활을 회복을 해야 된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지.
예.
성생활을 회복하는데 여자가 좀 적극적이어야 돼.
네. 아, 예.
여자가 하기 싫다고 빼면 안 돼.
음, 음, 음. 그 다음은 어떤 게 있을까요?
대화.
대화요.
이게 이런 것들 다 하다 보면 속으로 그냥 그냥 악만 쌓이고, 예, 그리고 대화를 안 해.
예. 악만 쌓여요. 음, 예.
뭐 삼십 년, 사십 년 같이 살아본들 뭐해.
음,
서로가 악, 악만 쌓여가지고 대화를 안, 안 하고 전부 다 자기 생활만 꼼치고 있는데.
음, 음, 음. 대화 중요하죠.
대화, 대화. 그래가지고 딱 벌써 인상 팍 쓰면 저 이쪽에서 인상 팍 쓰면 이제 끝이야.
예.
내 방으로 들어가.
아, 너무 안 좋아요.
너무 안 좋아.
예. 맞아요.
그래가지고 이러다가 이제 남편이 혹시 뭐 정말 유튜브라도 하나 터졌다.
네.
한 삼만 명 됐다 해서 한 달에 한 삼백 벌어. 그럼 제일 먼저 하는 게 외도야.
네. 어.
제일 먼저 하는 게 외도지.
그래서 이제 대화가 중요하다.
대화, 섹스 이런 것들이 중요하고 사랑을 회복해야 돼.
예.
사랑.
음,
어차피, 어차피 중년 살고 조금 있으면 죽는데 고기가 동안에 서로 사랑 좀 하면 안 돼?
네. 그렇죠. <laughs>
사랑이라는 건 별거 아니에요.
예.
그냥 사랑하면 돼.
음, 음.
따질 거 없어.
예.
너무 따지는 게 많아서 그래.
음, 따지는 게 많아서 그렇다.
예.
예.
그러면 어떻게 사랑하냐? 남자들은 약해, 나이 먹고 약해질수록 어떤 모성애적 사랑을 그려요.
모성애적 사랑을 그려요.
예.
어,
점점 약해질수록 엄마, 어, 어, 나이 먹으면 엄마 생각이 더 나.
나이 먹으면 더 그래요.
더 그래. 어릴 때 그런 게 아니야.
음, 그렇구나.
서, 서러우니까.
아, 서러우니까.
엄마 같으면 이렇게 해주겠어?
어, 그렇죠. 엄마 같으면은 막 잔소리하고, 예.
옆에서 또 자기가 있어도 그냥 밥 해주고 뭐하고 마누라한테 잔소리하고
<laughs> 그래서 엄마가 더 그리워지는구나.
두, 둘이서 대신 싸워주고 그럼 마누라 그렇게 못하지.
예. 음,
모성애가 그렇게 그리운데 남자 마음을 잡을 수 있는 진짜 가장 강력한 방법이, 아, 시어머니가 낳은 아들이 내 아들이나 똑같이 이쁘구나.
네. 음,
이거를 내가 물어봐, 심리상담하면서.
아,
근데 여자들이 다 반발해.
어떻게 반발을 하나요?
아니, 내가 낳은 아들 그 귀여운 아들이 있는데 남편을 그, 그 아들처럼 생각하라고요?
예.
난 못해요.
어,
아주 화를 내.
화까지 내세요?
화까지 내.
어,
이 왜냐면 이런 거 하다 보면 마누라도 뒤틀렸어.
아, 이렇게 아, 아내분들도 좀 속에 많이 쌓이신 것들이 있으시기 때문에.
쌓인, 쌓였지. 그리고 이제 복수한다고 그래. 아, 너 젊을 때 힘 있을 때 나한테 어떻게 했는데.
아,
그 복수 감정만 남아있어, 여자는. 그래서 사사건건 하나하나 그걸 복수, 순간순간 복수하려고 그래. 내가 얼마나 기다려온 노년, 노년인데 너한테 복수하려고. 근데 요 정도 생각해도 사랑하는 거야. 요 정도만 생각.
어, 그래요.
안 봐. 다 딱 끊고. 여자들이 한번 딱 끊으면 얼마나 무서운데.
네.
근데 마지막으로 서로 위로 좀 하고 살아요.
네. 위로 좀 하고 살아요.
아, 진짜 중년은, 중년과 노년은 상실을 계속 상실해 나가는 시기거든요.
네.
자기 직업도 명예도 건강도 자식도 빈둥지지고 나가버리니까 또 재산도 정말 하다못해 애인도 애인도 다 없어져.
음, 애인도. 네. 그러니까 주변, 주변에 이 중년 이쯤이 되면 주변에 이제 대인관계가 좀 많이 없어지나요?
그러면 음, 다 없어지죠.
예.
필요가 없는데.
네.
왜냐하면 걔네들하고 같이 있어봤자 돈밖에 쓰는 거 없어.
음,
근데 돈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가지고 걔네들하고 밥이나 하나 제대로 먹겠어?
어, 그렇죠. 예. 안 되죠. 요즘 물가로요. 예.
그리고 그러면 한 백만 원 정도 쓸 때 자기가 마음 놓고 못 내.
네.
음식값을. 왜냐면 한 번 내면 십만 원씩 나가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자기가 백오십만 원 정도에서 이백만 원 사이를 쓸 때 한 달에 두 번 정도 낼 수가 있어. 두세 번 낼 수가 있어.
음.
그러니까 딱 그러면 이제 남들이 그러겠지. 야, 백오십에서 이백이면 자식아 재벌 중에 재벌이다. 그 나이에 용돈 그걸로 쓴다면.
네.
그러니까 나, 중년은 서러운 거야.
음. 서럽겠네요.
서러워.
예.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서 서럽고 저기서 서럽고 그냥 기죽어 있는데 와가지고 잔소리 나오고 막 이러니까 그러지 마.
음.
네. 또 보기 싫어하고.
네.
근데 경제권은 지가 쥐고 있고.
음.
지는 써 그래도. 왜냐하면 연금 나오는 거 전부 다 지가 장악했지. 생활비란 명목으로.
네.
물론 자기도 아껴 써야지.
네. 그러면 남편의 사랑을 되찾는 법에는 이제 잔소리 좀 하지 말아라. 그리고 이제 가사를 즐겁게 이제 배분을 해라. 그다음에 삼식이 취급 좀 하지 마라. 그다음 자식에게 남편 욕을 하지 말아라. 그다음 남편을 칭찬해라. 성생활을 회복해라. 이제 대화를 해라. 이제 모성애를 좀 가져라. 그다음이 아, 모성애를 좀 가져라.
서로 위로하라.
그 다음은 서로 위로하라. 이렇게 아홉 가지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요거만, 요거만 잘 해결하시고 그냥 두 분이서 한다면 참 화목한 노후가 되고, 또 여기서 남자가 이제 저거 되잖아요.
예, 예, 음, 예.
그 정신적으로 위로가 되고 위무, 그 고무가 되잖아요.
고무가 되면, 네.
예, 그러면 어디 가서 이, 많게는 삼백, 작게는 한 이백 벌이 다 합니다.
음, 안에서, 아내분께서 이렇게 해주시면, 예,
근데 이제, 예, 해주면. 근데 이제 그때, 그때 막 이렇게 가면 남자가 이제 핑계 대지.
네.
나 백밖에 못 벌었어. 그래서 따로 돌지.
어, 네. <laughs> 아무튼, 예, 예.
따로 돌지. 안 주지. 아주 필요 최소한만 주고.
이렇게, 예, 이 아홉 가지만 좀 해도 남편분께서 이제 기가 좀 살고 남편분의 사랑을 되찾을 수 있을 것이다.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해서 사-, 서로 사랑을 회복하는 게 아주 현명한 중년을 사는 겁니다.
예, 예.
뭐 때문에 서로 싸우고 삽니까?
음, 그렇죠.
아, 살 날도 얼마 없는데.
예, 예.
진짜 그 현대의학이 준 이십 년, 삼십 년인데 이 나라는 다 죽었어요, 지금.
네.
근데 지금 죽을 사람이 안 죽으니까 경쟁 여건이나 이런 건 다 전부 죽는 사람하고 똑같은데 여기서는 그런 준비 없이 안 죽고 살아남았으니까 근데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야.
음, 음.
서로 꼴 보기 싫고 막.
네.
근데 그럴 때 그럴 필요 뭐 있어요.
네, 네. 음, 네.
어, 얼마, 얼, 어떻게든지 하면 두 사람들이 그 역경을 극복해 나갈 수 있는데 사랑만 있으면.
음, 네. 많이 이제 사랑을 하셔서 화목한 가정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좀요. 그 어쨌든 딱 한마디로 남편 무시 좀 하지 말고 잔소리 좀 하지 말고 좀 따뜻하게 사랑하고 위로하고 아주 그 풀, 풀 주고 있는 남편 그렇게 너무 그냥 죽이지 말고 잘 가, 가꿔서 쓰세요.
네. 네.
그게 서로가 좋은 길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